오늘 말씀 제목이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교회 목사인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여러분이 있는 여러분의 가족들 앞에 그리고 여러분의 현장에 영적인 지도자로 부르셨거든요. 영적인 지도자는 하나님의 인도받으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한 말씀 붙잡아야 되는데, 자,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일심전심 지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심전심 지속하는 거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응답받는 비밀인데, 그럼 일심전심 지속이 뭔지를 알아야겠어요. 자, 첫 번째, 여러분은 일심이 돼야 됩니다. 일심이 뭐냐면 한 마음이란 뜻이거든요. 항상 여러분 마음 중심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복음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야 돼요. 거기에 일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뭐냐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구약에 있는 성도들도 그리스도 붙잡은 자들이 전도자로 성공했고, 신약에 있는 자들도 그리스도 붙잡고 성공했어요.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 붙잡은 자가 승리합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뭐냐면 세계복음화예요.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다 이루시는데 아직 말씀 미완성된 게 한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끝이 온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것도 행하실 건데 그리스도를 붙잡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세계복음화를 이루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가 여러분의 중심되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우리는 일심 전심 지속 중에 전심을 해야 되는데, 전심이 뭐냐면 <clears throat> 어떠한 상황이 와도 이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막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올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와도 항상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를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또는 우리에게 많은 세상의 유혹들이 많이 올 수 있어요. 육신적인 거. 많은 사람들이 그것 따라가는데 그런 갈등이 올 때도 우리는 세상에 좋은 것 따라갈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중심이 돼야 됩니다.
또는 우리의 삶에 위기가 와도, 이렇게 문제나 갈등, 위기가 와도 여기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그리스도 붙잡고 세계복음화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고 전심이라 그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일심하고 전심하면 세 번째로 지속은 하나님이 하게 하세요. 여러분, 지속을. 그래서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와 하나님이 세우지 않고 인본주의로 세워진 지도자의 차이점이 뭐냐? 지속되느냐 지속 안 되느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는 하나님이 지속되게 하시는데 인간의 방법으로 세운 지도자는 지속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심과 전심하면 하나님이 여러분 지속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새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정확한 길로 인도하시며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영적 지도자는 어떤 자냐? 일심과 전심과 지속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들 이 복음으로 일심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전심돼서 하나님이 끝까지 쓰시는 그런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우리가 일심전심 지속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일심전심 지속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사도행전 11장 19절에 보니까 스데반의 환란이 있을 때, 스데반이 순교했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죽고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은 그냥 그 교권을 선택하고 예루살렘 교회에 남았지만 언약의 사람들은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됐습니다. 전도운동하는 이런 안디옥 교회가 이런 환란이 왔을 때 일심전심 지속의 길을 걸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예루살렘 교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누려서 전도운동하는 교회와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심전심 지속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누린 자들이 붙잡은 언약이 있어요. 첫 번째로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자, 갈보리산 언약이 뭐냐면 갈보리산에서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여러분이 일심전심 지속하는 자가 되려면 그리스도 붙잡아야 돼요. 항상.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 지시면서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무엇을 다 이루었냐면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모든 문제의 원인인 근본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셨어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 대신 선지자가 되셨고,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제사장이 되었고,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시고 승리하신 왕이 되신 겁니다. 인생의 근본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도 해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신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갈보리산 언약이에요. 혼자 있을 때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with로 함께 하시고, 이렇게 여러분이 예배드릴 때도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여러분이 흑암 현장에 갈 때도 원네스로 함께 하십니다. 자, 두 번째, 감람산 언약입니다. <clears throat> 감람산 언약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까지 40일 동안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무슨 말씀하셨냐면 갈보리산 언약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받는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우리가 받을 최고의 응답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붙잡은 여러분에게 임하는데 세 가지로 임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영적 상태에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황폐한 영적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면 영적 서밋 돼요. 성령 충만 얻게 돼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 붙잡은 여러분의 산업에, 여러분의 학업에 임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업에 응답받아서 빛의 경제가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전도해야 될 현장에 임하면 강한 자 사단이 결박되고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잡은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 임하면 영적 서밋 되고 여러분의 업의 기능 서밋 되고 현장의 문화 서밋 되는 겁니다. 예, 이게 바로 감람산 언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그리스도 붙잡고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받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마가 다락방 언약입니다.
자, 마가다락방 언약은 오직 성령이에요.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자, 오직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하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성령 충만이라 그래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되리라. 하나님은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축복 누리는 여러분에게 지속할 수 있는 성령 충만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는데 성령께서 여러분에게도 임하지만 우리 교회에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현장에 역사하세요. 성령의 역사. 자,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에 보니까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 교회에 임하고 현장에 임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오직 성령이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으로 임하고 우리 교회의 역사하고 현장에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받으며 성령이 내게 임하고 우리 교회와 현장에 임하는 이런 세 가지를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세 번째, 이렇게 우리가 일심전심 지속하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뭐냐면 여러분은 모든 일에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성령 인도 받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성령 인도 받으면 여러분 현장에서 흑암의 세력이 무너져요. 그리고 성령 인도 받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응답 주시냐면 제자와의 만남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 받는 게 중요한데 일심전심 지속할 때 이 응답 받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성경 말하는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의 공통점이 뭐냐면 일심전심 지속한 바울에게 바울이 성령 인도 받아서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제자를 세운 응답이거든요. 첫 번째, 일심전심 지속한 바울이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에 성령께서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 이렇게 확실한 응답을 받고 시작하게 하셨어요.
선교도 그렇고 여러분 일도 그렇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성령 인도 받는 게 뭐냐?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받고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5절부터 11절에 그 아시아 지역의 무속 흑암이 무너졌어요. 여러분이 성령 인도 받으면 흑암 세력 그 현장에 흑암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 총독을 제자로 세우게 됐어요. 그 현장에서. 여러분이 일심전심 지속할 때 성령 인도 받고 흑암 무너지고 제자를 찾아 세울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일심전심 지속한 바울이었는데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에 보니까 아시아로 가는 문이 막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환점을 맞이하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아시아가 아니고 로마 복음화를 염두에 두고 마게도냐 쪽으로 전도문을 열어주신 거거든요. 여러분이 말씀 따라가는데 문이 막힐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다른 계획이 있음을 알고 그 자리에서 성령 인도 받도록 일심전심 지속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뭐냐? 말씀 따라가라는 거예요. 예, 말씀 따라가는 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전환점을 맞이해서 빌립보로 갔는데 어떻게 됐냐? 빌립보 지역에 성령 인도 받으니까 흑암이 무너졌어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에게 찾아왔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을 때 귀신이 떠나간 거예요. 이렇게 점술 흑암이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핍박하는 자들도 있고 무반응도 있지만 바울이 전한 복음에 반응하는 루디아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루디아와 함께 빌립보에서 교회와 전도운동이 시작됐어요. 이처럼 여러분 일심전심 지속하면 성령 인도받게 되고 흑암 세력 무너지고 제자 세우는 겁니다. 어쩌면 전도제자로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세 가지 제목이잖아요. 하나님 성령 인도받게 하시고, 그리고 흑암 세력 무너지게 하시고, 제자 세우게 하옵소서. 언제 이 응답 보냐? 일심전심 지속할 때. 자, 세 번째, 사도행전 19장 1절부터 7절에 보니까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도 일심전심 지속하는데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그 현장의 에베소의 우상이 다 무너지는 응답을 받게 됐어요. 그리고 제자를 따라 세우고 다 주의 말씀을 듣는 응답을 받게 됐어요. 이처럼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성령 인도받으면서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제자를 만나는 응답 받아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일심전심 지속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면서 끝까지 일심전심 지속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결단을 앞두고 무엇을 결정했냐? 말씀 따라가야 되겠다. 예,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말씀 따라가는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중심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전심되게 하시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지속의 은혜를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말씀을 따라가면서 성령 인도받으며 흑암 세력이 현장에서 무너지고 제자를 만나 세우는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